일회용 면도기 쓰다 보면 질레트 써보고 싶고 질레트 쓰다 보면 전기 면도기 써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죠. 하지만 저희 같은 소인배들에게는 질레트도 이미 꽤 부담스러운데 전기 면도기는 언감생심 초기 구매 비용이 너무 큽니다. 보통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산다면 또 뭘 사야 하는지 안 사보고 안 겪어본 사람들은 잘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준비한 소인배의 편견 시리즈 면도기 편입니다. 저희가 여러분 대신 나름 고민해본 다음에 저희만의 시선으로 그냥 결론을 내드립니다. 제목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결정장애 치유를 위해 제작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들어보시고 맞는 말인 것 같다, 설득이 된다고 하면 빨리 구독 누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들어봤는데 이상하다, 개소리인 것 같다 하시면 반대로 가시면 되니까 이것도 저희가 도와드린 것이죠. 결론만 말씀드리면 전기 면도기 중에서 왕복식이라고 하는 애들, 그러니까 브랜드로 얘기하면 브라운 시리즈, 그 중에서도 세븐 시리즈 정도 쓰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삭력은 날면도기가 좋지만 피부에는 전기면도기가 더 좋다는 게 상식입니다. 하루 깔끔하자고 피부를 곱창낼 수도 없고 피부 깨끗하게 하자고 수염을 더럽게 달고 다닐 수도 없단 말이죠. 결국 이 절삭력과 피부 자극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을 찾아야 하는 건데요. 과연 어떤 제품이 그 균형점에 있을까요? 가격도 물론 고려할 요소지만 그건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사람마다 수염 굵기와 피부의 민감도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절삭력이 필요한 정도와 피부 자극을 견딜 수 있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르다는 건데, 그러니까 제3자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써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거 찾으세요 하는 식의 별로 쓸모없는 얘기만 하게 되는 거죠. 자, 면도기 선택을 위해서 실용적으로 상식에 맞게 인류를 분류해보면 다음과 같겠습니다. 이 스펙트럼의 양쪽에 위치한 게 뭘로 해도 별로 상관이 없거나 뭘로 해도 답이 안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맨 왼쪽은 피부도 튼튼하고 수염도 별로 안 굵어서 그냥 뭘 쓰든 깔끔하게 면도가 되고 피부 트러블도 안 나는 사람이고요. 맨 오른쪽은 피부도 약하고 수염도 강해서 전기 면도기를 쓰면 수염이 지저분해서 안 되고 날면도기를 쓰면 피부가 뒤집어져서 안 되는 사람들이라고 해볼게요. 이 양 극단 사이에 이렇게 피부가 약한데 수염도 약해서 전기면도하면 딱 좋은 사람, 피부가 강한데 수염도 강해서 날면도가 딱인 사람도 있고 아마 그럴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저희 결론은 실제로 날면도기의 절삭력 또는 이 절삭력의 필요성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너무 과장되어 있고 전기면도기의 장점들은 너무 과소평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 네 인류의 비율은 이렇게 1대1대1대1이 아니라 대략 이 정도로 전기면도기를 쓰는 게 답인 경우가 훨씬 많다. 꼭 날면도기를 써야 하는 사람 사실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일단 전기면도기 대 날면도기라는 이 프레임 자체가 질레트의 설계인 부분이 있습니다. 전기면도기가 본격적으로 팔리기 시작했을 때 다른 면도기 회사들이 가격을 낮춰서 대응했던 것과는 다르게 질레트는 오히려 날을 고급화하고 기술을 혁신하면서 전기면도기와는 다른 시장을 열었는데요. 여기까지는 정말 대단하다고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사실 이 날면도기라는 게 아무리 발전을 해도 결국에는 본질적으로 그냥 칼에 손잡이를 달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는 전기면도기의 대부분의 장점이 상쇄당하는 순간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근 몇 년 사이에 질레트에서 출시된 제품들을 살펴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먼저 질레트 옐로우, 이거는 그냥 피부 윤활밴드 원래 한쪽에만 있던 거 위아래로 달아놓고 뭐 새로운 것처럼 홍보한 거죠. Heated Razor, 이것도 그냥 따뜻하게 데워주는 기능 넣고 20만원 넘게 받아 처먹는 것이고요. 심지어 부가티 에디션, 뭐 마블 에디션 이런 걸로 대놓고 아저씨들 지갑을 털어먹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이 딥 클렌징 바. 어차피 그 엄청나게 날카로운 날면도 칼로 밀어낼 건데 그에 앞서서 각질을 이 고무밴드가 밀어준다고 하네요. 뭐 이물질, 각질 이게 얼마나 잘 제거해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본질은 누가 봐도 그냥 소재 고급화 조금 시켜서 스탠드까지 끼워서 팔아먹기를 하겠다는 것이죠. 하여튼 전반적으로 굉장히 광고 또 이 감성 마케팅에 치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요즘은 전기 면도기들이 이 절삭력을 강조하는 광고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질레트, 이 날면도기의 기술 혁신이라는 게 이제는 정말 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사실 전기 면도기 만드는 회사 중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브라운은 모회사가 질레트랑 같습니다. 모회사 P&G 입장에서 봐도 날면도기 시장과 전기면도기 시장이 둘 다 크게 유지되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질레트는 날면도기 시장에서 절대 강자고 솔직히 가격도 상대적으로 창렬한데 브라운은 전기면도기 시장에서 질레트급은 아니란 말이죠. 둘 다 시장이 크게 유지돼야 양쪽에서 다 헤쳐먹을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날면도기의 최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절삭력, 이게 과장된 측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기면도기 등장 초기 때만 하더라도 날면도기와 전기면도기 사이의 능력치 차이가 상당히 컸던 게 맞습니다. 전기면도기라는 것은 결국 이 날망 밑에서 칼날이 빠르게 돌면서 수염을 잘라내는 구조인데 짐작하시겠지만 처음에는 이 칼날이 조금 무디기도 하고 이 날망 자체도 두꺼워서 밀착면도가 잘 안 됐어요. 거기다 이 날망이 촘촘하지가 않아서 피부가 베이는 문제까지 있었죠. 그런데 전기면도기가 발전을 거듭하면서 이 면도날의 성능이 개선되고 날망의 두께가 많이 얇아졌습니다. 당연히 날망이 아예 없는 날면도기에 비하면 여전히 살짝 얕게 깎아내긴 하겠지만 그 차이가 정말 근소해졌다는 거죠. 그렇다면 면도하다가 베일 염려도 없고 피부 자극도 적으면서 급할 때 건식 면도도 가능한 데다 면도 시간까지 짧은 전기 면도기의 장점을 버리고 절삭력만을 위해 날면도기를 고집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스마트폰 하면 애플 아니면 삼성이듯이 전기면도기도 브라운 아니면 필립스 중에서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른 회사에서도 전기면도기를 많이 만들긴 하는데요. 특히 파나소닉 같은 경우 점유율 5에서 10% 정도 쏠쏠하게 팔아먹으면서 나름 입에 풀칠을 하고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 브라운과 필립스 이 양대 산맥이 점유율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라운 같은 왕복식 제품들이 보통 절삭력이 더 좋고 필립스 같은 회전식 제품들이 보통 피부 자극이 더 적은데요. 그런데 정확히 어느 정도로 절삭력과 피부 자극 면에서 차이가 나는지 그 체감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결국 리뷰나 제품 설명을 찾아보게 되는데 사실 당신 정도 피부 상태 수염 굵기면 이걸 써라 라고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왕복식을 쓰시면 됩니다. 저희는 조사를 하면서 두 가지 면도기를 다 사용해봤다라는 사람들의 후기를 특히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이 회전식이 피부 자극이 상대적으로 덜한 건 맞지만 왕복식에는 없는 큰 단점들이 있어서 고민되시는 분들은 그냥 왕복식을 추천해드립니다. 회전식의 경우 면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면도 방법이 귀찮습니다. 브라운 제품의 경우에는 그냥 직관적으로 수직으로 쓱쓱 그어 올리면 되는데 필립스 제품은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면도해야 수염이 깎입니다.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원을 안 그리면 진짜 안 깎이더라고요. 이게 회전식만 써본 사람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전기 면도기 자체가 다 편하자고 쓰는 건데 이런 면도 방식을 연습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큰 단점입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면도를 해야 하다 보니까 나름 익숙해진 다음에도 이 면도 방식 자체의 한계로 자기가 정확하게 깎고 싶은 부분을 타겟팅하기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마 그런 것들을 처리하라고 만들어 놓은 이 후면의 팝업 트리머도 안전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건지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잘 안 깎여요. 이렇게 잘 안 된 곳 다시 깎고 하다 보면 시간이 왕복식보다 2배는 더 걸리는데 그러다 보면 피부 자극도 꽤 생기게 됩니다. 왕복식보다 회전식의 피부 자극이 절반이라고 해도 면도 시간이 2배가 되면 결국 자극의 총량이 비슷해지지 않겠냐는 거죠. 무엇보다도 회전식에서 가장 아쉬웠던 점은 이렇게 오래 걸려서 면도를 한 최종 결과물이 나름 잘 된 날조차도 왕복식으로 대충 밀어낸 것보다 깔끔하지가 못하다는 겁니다. 수염이 원래 얇거나 많이 없으신 분들은 어차피 브라운이나 필립스 둘 중 어느 걸로 해도 차이가 없어서 필립스로 하고도 깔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둘 다 써본 입장에서 시간은 더 오래 걸리는데 결과물은 미세하게 더 아쉬우니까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자, 이제 전기면도기, 그 중에서도 왕복식, 그러니까 브라운 제품을 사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럼 브라운 제품 중에서는 무엇을 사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리즈 7 얘를 사시면 되는데 시리즈 7이 뭐고 왜 그걸 사야 하느냐, 지금부터 설명을 차근차근 드리겠습니다. 브라운에서 최근에 신제품들이 나오면서 이 급 나누기 체계가 조금 바뀌었는데요. 어차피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신제품으로 구매를 하실 테니까 최신 제품의 라인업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브라운은 이렇게 시리즈 5부터 9까지, S5부터 S9까지 있습니다. 이 중에서 5부터 7까지가 보급형, 자기들도 엔트리 라인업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8이랑 9은 고급형으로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8은 시리즈 8 소닉, 9은 시리즈 9 프로, 이렇게 별도의 네이밍도 또 붙어 있어요. 당연히 브라운에서도 급 나누기를 신경 써서 했겠죠. 이 숫자가 올라갈수록 기능이 하나씩 추가되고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소비자로서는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고민을 저희가 대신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시리즈 7으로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왜 그러냐? 이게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고려한 최적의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성비. 이 엔트리급과 프리미엄급 사이에서 제일 큰 차이는 이 면도 헤드 부분에 브라운에서 커팅 요소라고 부르는 게 몇 개 달려있냐는 겁니다. 엔트리급은 전부 다 이렇게 세 줄로 돼 있고요. 8 소닉은 4개, 9 프로는 5개가 달려 있습니다. 당연히 많으면 많을수록 면도 효율이 좋겠죠. 하지만 실제로 전기 면도기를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면도기 헤드 전체를 밀착해서 밀어낼 수 있는 부분은 어차피 면도가 어렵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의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얼굴 전체에 수염이 분포해 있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이렇게 너른 부분을 한 번에 밀기 위해서 오중날까지 쓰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꼭 필요하지는 않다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코 밑처럼 면도가 까다로워서 오중날이 필요할 것 같은 부분은 정작 이 헤드가 다 들어가지 않으니까 결국 이 맨 앞에 위치한 날로 방향을 여러 번 바꿔가면서 밀게 되는데요. 이 엔트리급들의 가격이 세척 스테이션을 포함해서 16만원에서 21만원 사이인데 프리미엄급으로 넘어가면 스테이션 포함 가격대가 35만원으로 급상승합니다. 이 커팅 요소의 개수가 늘어나면 그만큼 면도가 잘 되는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이 급상승하는 가격 부담을 상쇄할 정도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시리즈 8과 시리즈 9 사이에도 이 커팅 요소 한 개 차이가 똑같이 나고 9으로 업그레이드하면 트리머도 더 좋은 게 들어가고 방수 등급까지 하나 올라갑니다. 그런데 둘 사이의 가격 차이는 몇만 원 나지 않아요. 만약 이 커팅 요소 한 개의 가치가 십수만 원 이상이었다면 시리즈 8과 9 사이에도 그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야 할 텐데 브라운 자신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분명합니다. 이 엔트리급과 프리미엄급 사이의 가격 차이에는 고급형과 보급형 사이의 감성값이 상당 부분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나머지는 배터리 성능이 프리미엄급이 아주 조금 더 좋고요. 이 헤드 부분이 더 잘 회전해서 굴곡 면도가 쉽다는 건데 사실 이 굴곡 면도는 이 면도기 헤드의 회전 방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면도 날망 부분이 굴곡에 맞춰 움직여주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면도기에 별 차이가 없고요. 저 역시 시리즈 7과 시리즈 9을 써봤습니다만 시리즈 9의 헤드가 더 부드러워서 턱선 면도가 훨씬 더 잘 되더라 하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은 왜 엔트리급 중에서도 굳이 7을 사야 하느냐? 이 부분은 가심비 때문인데요. 사실 이 급 나누기 정책이 바뀌기 전에는 7도 준고급형으로 마케팅을 했었습니다. 7부터 이 Synchrosonic Technology라고 하는 미세 진동 기술이 들어가고 360도 flex head가 장착되는데 5, 6와 7은 어차피 서로 가격 차이가 별로 크지 않기 때문에 아마 구입 시에 이런 부분에서 만족감이 가격 이상으로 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2, 3만원 아끼자고 급을 하나 둘 낮추다 보면 비교군이 없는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이게 혹시 싼 거라서 면도가 잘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실제로 차이가 얼마나 있든 간에요. 어차피 프리미엄급은 너무 비싸서 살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면 보급형 중에서 가장 좋고 또 브라운에서 오랜 기간 사실상 고급형으로 취급해오던 7을 사는 게 가심비 면에서 가장 좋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면도기 기종이 정해졌으니까 이제 날면도기와의 가격 비교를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초기 비용은 당연히 전기 면도기가 훨씬 크지만 유지 비용은 의외로 전기 면도기가 우위에 있습니다. 가령 브라운 시리즈 7의 경우 세척 스테이션이 포함된 모델의 가격이 브라운 공식 네이버 스토어 기준으로 대략 22만원인데요. 날망의 권장 교체 주기가 18개월이라고 하는데 가격이 6만원 정도입니다. 이 질레트를 사용한다고 하면 프로 쉴드 면도날 기준으로 한 달에 한 개면 18개월에 9만원이니까 전기면도기가 연 3만원 정도 저렴한 셈이죠. 세척 스테이션에 들어가는 세정액도 물론 유지 비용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날면도기도 면도크림 같이 관련 제품 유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차치하고 칼날만 비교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요즘 브라운에서 5년까지 무상 AS 제품 보증을 해준다고 하니까 보증 기간 동안만 사용한다고 해도 초기 구매 비용에서의 차이가 어느 정도 상쇄가 된다고 봐야겠고요. 또 이거는 전기면도기를 저렴한 걸 사용할수록 아니면 날면도기를 비싼 걸 사용하거나 날 교체 주기가 짧을수록 전기면도기에 유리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전기면도기가 가성비가 더 좋다라는 말씀은 못 드려도 단순히 가격이 비싸서 구매를 망설일 필요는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전기면도기 브라운 시리즈 7을 구매하시고 저희 채널 구독도 눌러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